안녕하십니까. 수산경영 사회입니다. 중간에 오 번 문제를 하다가 중간에 문자 오는 바람에 중단되었습니다. 그게 약 팔 분 되는데 지우기는 아까워가지고 같이 올릴 겁니다. 오늘은 수산경영 이 회, 삼 회, 사 회입니다. 아, 하프 모의고사 일 회를 어, 삼 회와 사 회로 분산해가지고 합니다. 오 번 하다가 중단됐습니다. 앞에. 먼저 오 번 문제는 수, 수산업의 자원관리행업에서 용어를 우리가 쓰는 수산경영에서 용어 쓰는 거 다 해놨습니다. 이게 수산 일반에서도 나옵니다. 그래서 봐두시기 바랍니다. 엠에스와이, 엠이와이 최대 경제적 생산량, 오와이 적정 생산량, 에이비씨 생물학적 최대 생산량, 디에이치에이 자국 어민이 매년 어류 생산량, 타프 어, 자국의 필요량을 넘는 어류량 할당제죠. 그리고 외국에 팔 수 있는 할당 쿼터제가 있습니다. 타프, 타프. 택, 택은 그 최대 지속적 생산량, 엠에스와이, Sustainable, 어, 엔에스, 엔에스와이 기초를 해가지고 합니다. 일 년에 한 번씩 검토하는데 작년에 이천십구 년, 네, 십구 년 맞죠? 십구 년 칠월 일일부터인가 아, 이거 해가지고 바지락이 들어가서 열두 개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큐랑 택 범위 안에서 가구의 실직 등을 근거로 어업인에게 할당하는 방식의 individual quota system입니다. 그 다음에 팔 번 자원관리라 인간이 자연생물을 생산 과정에 생산 과정 합리적으로 이용하도록 조절하는 것을 말하고, 절차는 자원조사, 진단, 평가, 자원관리입니다. 조사, 진단, 평가, 자원관리 과정이 절차입니다. 자원관리가. 일단 조사를 해야죠. 그 다음에 진단하고 평가한다. 그 다음에 자원관리한다. 육 번입니다. 다음 중 어, 수산업 협동조합의 목적 중 틀린 것은 협동조합. 여기 두 문제까지 나온다. 수능 문제에서 두 문제면은 굉장히 큰 범위입니다. 경제적 약자의 단체다. 조합원은 협동하나 독립된 단체 성격을 가진다. 삼 번 경제적 단체이므로 영리단체에 속한다. 틀리죠. 경제적 단체이지만 비영리다. 이렇게 됩니다. 인적결합체고 자유평등의 원칙과 상호 상부상조 단체적 성질을 갖는다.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현대 협동조합의 호신 로치데일 원칙, 로치데일 원칙의 틀린 설명은 이자 제한의 원칙, 현금 거래의 원칙, 시가 판매의 원칙, 일 인 일 표의 원칙, 선거에 의한 임원의 선출의 원칙, 교육 촉진의 원칙, 영업보고서 정기적 제시의 원칙, 정치 및 종교적 중립의 원칙, 최상의 품질의 원칙, 구매고의 최상의 품, 구매고에 따른 배당의 원칙. 아, 딱 너무 많으니까 헷갈려, 헷갈려버리네, 그죠?
이자 자유의 원칙 아니죠. 이자 제한의 원칙. 그리고 최상의 품질 아니죠. 우량 품질의 원칙입니다. 네, 칠 번 문제. 문제 맞는다고 머리가 헷가닥 하답니다. 봐두시고요. 팔 번. 다음 중 어업 자본 운영의 원칙에 어업 자, 어업 경영의 자본 운영 원칙 속하지 않는 것은 어, 감을 익히시라는 겁니다. 아, 자재의 적정 소요량 계획 및 적기에 출하함으로써 생산량 또는 어업량 증가를 도모한다. 자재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여 낭비 방지한다. 어장별 작업 포중 기준을 수립하여 자재의 낭비를 방지하여야 한다. 직가림제 포중계획법 신용사업을 잘 세워야 한다. 어업 자본 운영하고는 별개죠. 다른 시각입니다. 오 번 미끼가 남아 폐기하는 일이 없도록 연간 필요량을 세우고 계획을 구입하여 미리 신중하게 미리 구입한다. 구입해줍니다. 그날로 하는 게 아니고 미리 구입해가지고 적절하게 보관해가지고 어, 미끼를 사용해가지고 남지 않게끔 해야 됩니다. 미끼도 어, 원가에 들어가잖아요. 구 번 직가름제에 의한 일 인당 임금 상정 시 노사 공동 부담 경비, 노사 공동 부담 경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일 번 배당금 판매 수수료, 이 번 연료비 용기대, 어선 어구 수리비 미끼대, 선원 주부 식비입니다. 일 번 배당금은 들어가지만, 어, 아니다, 판매 수수료는 포함되지만 배당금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노사 공동 부담 경비. 일 번이 답입니다. 일 번은 판매 수수료는 포함되지만 배당금은 아니다. 해석은 그렇게 안 되어 있나? 예, 배당금 포함되지 않습니다. 십 번입니다. 수산업 기업의 재무관리의 기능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 재무관리입니다. 생산관리, 회계, 관리회계, 재무회계, 재무회계, 원가회계 있습니다. 여기서 어, 재무관리에 들어가지 않는 것은, 여기서 이제 생산했고 노무가 있죠. 노무, 이사노무. 노동쟁의는 그 노동, 어, 노사, 노사 그러니까 어, 에 관계되는 거죠. 노동쟁의는 지금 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재무는 회사 입장이니까 투자, 자본 조달, 아, 수익 배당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어, 밑에 하프 모의고사 십 번까지 끝났기 때문에 문제들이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걸 하나하나 혹시 또 오타가 있나 이런 거, 또 문, 이 문맥이 안 맞나 이런 걸 가지고 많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인사관리를 하더라도 그 외국인들이 그 선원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인사관리가 굉장히 민감합니다. 말 함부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서로 컨셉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있고요. 여기 이제 뒷페이지 보면은 회계와 재무관리, 재무회계, 관리회계, 원가회계 관련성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회계 물론 회계의는 회계라는 것은, 회계라는 것은 어, 정보 이용자가 합리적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유용한 정보를 산출하여 제공하는 것을 회계라고 한다. 회계의 과정은 정보의 인식 식별과 측정, 평가, 기록, 부기, 전달. 인식하고 나서, 어, 측정, 평가를 하고 기록, 부기해가지고 전달합니다. 회계 분류는 회계는 내부 이해관계자, 관계자를 위한, 어, 것이 그 관리회계고, 그리고 그 <clears throat> 보고 목적인 그 회계가 관리회계고, 외부의 이해관계자를 위한, 어, 외부 보고 목적이 재무회계로 나눕니다. 원가회계의 재무와 관리회계에 필요한 원가 정보를 인식하여 화폐가치로 측정하고 기록, 분류, 요약, 집계하여 이해관계자에게 전달하는 회계의 한 분야다. 재무, 재무회계입니다. 아, 제품 원가 계산을 통한 재무 제포 작성을 합니다. 여기는, 아, balance share, 어, 쉐어, 어, 비에스죠. 비에스. 오타가 나네. 영어 오타입니다. 시트, 시트인데, 그죠? T인데, 에스에이치티인데, R이 됩니다. 쉐어는 뭡니까? 투명한, 똘똘한 이런 뜻일 겁니다. 저 영어 많이 잘하거든요. 네, 오타가 났습니다. 더 검토해 보겠습니다. 아, 대차대조표는 비에스입니다. 일정 시점에, 일정 시점입니다. 그 포인트. 십이월 삼십일일이면 삼십일일 이렇게 시점에 기업의 자산 부채, 주주 지분의 금액을 제시하고 있는 재무보고서다. 재무회계 안에 이제, 아, 비에스가 들어가는 거죠. 저도 지금 이제 경영학을 강의하면서 지금, 아, 아, 어떻게 할 거냐 이겁니다. Balance sheet 비에스, 아, 대차대조표. 기업의 순재산을 나타내는 것이 목적이고, 자산총액, 부채총액, 자본. 비에스는 경제적 자원에 대한 정보, 기업의 유동성과 지급 능력에 관한 정보, 기업의 자본구조, 재무구조의 건실성에 대한 정보 등이 있지만 자산, 부채, 자본의 역사적 구간가치 가격으로 표시되어 있는, 있는 점 등이 단점으로 부각됩니다. 역사적이라는 겁니다. 일정 시점이니까 그전까지 역사적으로 기록되는 거죠. 재무구조가 좋은 기업에 대해서는 재무구조가 좋은 기업에 대해서는 T가 있으면요, 자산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차변은 자산입니다. 대변은 부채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자본이 들어갑니다. 근데 자본이 더 커야 된다는 겁니다. 자본이. 그래야 아, 재무구조가 좋은 기업이다, 이런 얘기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손익계산서입니다. 아이에스 Income 아, Statement 아이에스 손익계산서입니다. 저는 저 해, 그 경영학 전공했지만 굉장히 좀 짜증나는 파트인데 이걸 할 줄 또 몰랐습니다. <laughs> 손익계산서. 일정 기간 동안 기업의 경영 성과를 개수적으로 숫자적이죠, 나타내는 재무보고서다. 일정 기간 동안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되겠죠. 나타내는 방법은 다양한데 부가가치의 증가 여부나 자산 규모의 증가 여부, 시장 점유율의 상승 여부 등 다양하게 이용된다. 그리고 순이익은 수익총액의 비용총액으로 나눕니다. 비용, 매출원가, 판매비, 관리비, 영업의 비용, 비용, 순, 그 순이익, 그 비용, 순이익, 수익은 이쪽에 대변은 매출액, 영업의 수익 이렇게 흘러갑니다. 너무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기출문제를 분석하더라도. 다만 매출총이익은 매출액 빼기 마이너스 매출원가입니다. 매출원가 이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기초제품, 상품 재고액 더하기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매출원가죠. 거기서 기말 제품 팔지 못한 게 남은 게 있잖아요. 기말 제품 어, 상품 재고액을 뺍니다. 그런데 매출원가는 기당기 이렇게 외워야 되는데 기초제품 재고액 더하기 그 단기 제품 제조 원가, 매입 원가죠. 그 다음에 기말 제품 재고액을 차감하면 됩니다. 아이에스 손익계산서 유용성. 일정 기간의 기업의 경영성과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고 일정 기간입니다. 기업의 수익성을 평가하는 데 유용한 정보를 갖는다. 그죠? 관리입니다. 내부 이해관계자에게 예산 편성을 위한 자료 제공, 그리고 경영의사결정 위한 자료 제공, 기업 전체와 부문, 부문 업적, 업적, 부문 간에, 부문, 어, 업 간에, 그러니까 각 그, 저, 저, 개별 부문 간, 부문 업 간, 업 간에 평가 회계 등으로 나눠진다.
조직의 경영자로부터 그 일반 종업원까지 당면한, 당면하는 모든 문제를 그 원가, 원가 정보에 근거하여 의사결정하는 내부 보고를 위한 회계를 관리 회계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원가 회계를 한번 더 들어가 볼게요. 원가 회계의 목적, 원가 회계의 의, 재무회계와 관리회계에 필요한 원가 정보를 인식하고 합해가지고 측정한다. 어, 원가 회계의 목적은 재무보고, 경영통제, 전략 및 전술 어, 수립. 그리고 전략 전술은 비일상적인 의사결정과 정책결정, 장기계획과 관련된 계획을 전략 전술 계획이라 합니다. 재무보고, 우리 회사 돈이 얼마나 있는가? 이런 재무보고에 보고 판단하는 거죠. 경영통제도, 아, 이러면 돈을 좀 원가를 좀 다운시켜야겠네. 이런 경영통제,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아, 이걸 해가지고 지금 그 일 회 하프 모의고사를 이런 식으로 아, 구성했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그 처음으로 시도하다 보니까 아, 아, 나름대로 또 아, 제 나름대로의 노력은 진짜 많이 합니다. 하는데 에, 제 만족에 대해서는 아, 이걸 하고 나도 강의해보고 나니까 아, 좀 더 나은 방, 방향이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후배님들도 기, 어, 시험 돼가, 돼가지고 어, 시간이 되시면은 어, 꼭 지금 공부하신 그 자료를 남겨두고 어, 강의라든지 또는 책이라든지, 공직에 들어가면은 강의를 함부로 못합니다. 그, 뭐 국가기관 강의 말고는 뭐 신고를 해야 되지만 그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강의를 할 수 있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책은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료들을 잘 보관하셔가지고 어, 다음에 따라오는 후배님들을 위해서 책도 또 쓰십시오. 김용회가 책을 썼다 해서 안 쓸 필요가 없는 게 아닙니다. 김용회 책 썼으니까 나는 그 김용회 책을 보고 그걸 벤치마킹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책을 쓸 수 있지 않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자료 같은 것도 항상 보관해 가지고 강의하는데 많이 이렇게 활용해서 강의고 책이고 활용해 가지고 책도 쓰시기 바랍니다. 공직에 들어가면은 또 나름대로 기, 기록을 남길 수 있는 것이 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책을 좀 많이 쓰셔가지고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책을 합격하고 되면은 책을 쓰실 때 저한테 또 문의하시면은 어떻게 어떻게 책을 쓰라고 제가 그 어드바이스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 경영학을 어, 이 회 강의로 끝을 내려 했는데 중간에 문자가 또 와버렸어요. 문자 오면은 강의하다가 중간에 중단이 됩니다. 아, 그런데 그때 느낌을 어, 가지고 있는데 아, 참 칠 분 정도인데 아, 팔 분 정도 들어갔네요. 근데 그걸 아깝습니다. 왜냐면 그때는 제가 강의할 때는 정성으로 강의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우지 못하고 삼 회 강의를 올리겠습니다. 아, 수산경영 이 회, 삼 회, 사 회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좀 쉬었다가 수산 일반을 수산 일반을 강의를 아, 이 장 할 겁니다. 이 장. 수산 일반. 이 장하고 오늘 많이 지금 하는 게, 제가 막 어제, 어제 그 책 내고 나서 생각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삼 장, 사람이 이 장, 삼 장까지도, 삼 장의 양이 또 많네요. 기출문제도 막, 모의고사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올려놨거든요. 제가 이제 그 이론 끝나고 나면은 그 기출문제와 또는 유사한 문제를 만들어서 올려놨거든요. 기출문제 근거를 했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또 모의고사까지 해가지고, 어, 각 파트 본문마다 기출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강의하는 것도 부담이 갑니다. 책도 쓸 때도 부담이 갔지만, 저도 그 수산직은 내일부터 접수입니다. 어, 경기도부터 접수를 하니까 서울시는 했고요. 그래서 무조건, 어, 시험이 되면 합격하십시오. 위에서 잘라 놓으니까 한 문제라도 더 맞춰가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유월 십삼일 날 대비를 확실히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